No, yeah. wow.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 PWS가 인기가 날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셀럽분들이 찾아주고 계신데요. 우리 오늘은 우리 유튜버 선마을 훈태님께서 와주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 옆에는 우리나라. 오징어 게임을 패러디한 PWS 게임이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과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선물 나눠드리러 나왔습니다 아 저희 나올때보다 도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간단한 게임을 할건데요 저희 PWS에서 가장 인기있는 우리 레슬러가 누구죠? 두루마. 처리해. 네 소대관치. <laughs> 두루미 생각은 누구예요? 별빛나루야. 오, 별빛나루. 자, 제가 명령어를 할 건데, 그 명령어 앞에 개성만점이 붙으면 따라하시면 되고요. 안 붙으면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끝까지 살아남으신 분들께 선물 나갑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연습. 자, 개성만점, 오른손 들어주세요. 자, 왼손 들어주세요. 왼손 드신 분들 탈락입니다. 네, 안왜 개성만점을 안했으니까 이해하셨죠? 네. 다시 한번 해보요 개성관점 왼손 들어주세요. 양손 높이 들어주세요. 주신 분들 탈락입니다. 왜? 개성관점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이해하셨죠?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본 게임 해볼게요. 자, 자 영희 일로 와. 자이 친구 왜 나오나 궁금하셨죠? 자 영희 틀린 사람 우리 영희가 감시할 겁니다. 이거 눈 아니에요. 카메라 렌즈예요. 자 감시. <laughs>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집중하세요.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해볼게요. 자, 개성만점 오른손 들어주세요. 자, 개성만점 왼손 들어주세요. 양손 높이 들어주세요. 두신 분들 편하게입니다. 손 내려주시고. 개성만점 양손 들어주세요. 좋습니다. 반짝반짝. 더 빨리! 빨리 하신 분들 탈락이에요. 손 내려주시고요. 자, 계속 만져, 반짝, 반짝반짝! 계속 만져, 반짝 더 빨리! 계속 만져, 더 빨리! 스톱! 몸 주신 분들 탈락이에요. 탈락, 탈락, 탈락! 나 아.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 박수 치신 분들 탈락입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집중! 자, 다시 한번 박수 세번 시작! 탈락, 탈락! 탈락. <laughs> 계속 만좀 박수 세번 시작! 개성 먼저 박수 두번 시작 박수 한번 시작 하나 개성 먼저 박수 한번 시작 어 좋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걸렸다 싶은 분들 선물 드릴게요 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지금 걸리셨습니다아 여러분 이개성만전 게임 너무 어려운 것 같으니까 조금만 쉬운 게임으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게임 해볼게요 저는 가위바위보 해서 분 사랑하는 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머리로 네, 손들어주세요. 가위 연습 게임 해볼게요. 연습 게임. 가위바위보. 네, 저 가위 냈어요. 보장기 되신 분들 내리시는데요. 자, 그대로 가위바위보. 오! 저주먹 냈어요. 가위 내리시는데요. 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자, 집중해서 마지막 게임입니다. 해볼게요. 자, 가위바위보. 주먹 내리세요. 주먹. 야, 용이건. 용이건. 감시다 보고 있어요. 자. 가위 바위 보. 보자기 내리세요. 보자기 내리세요. 자, 가위 바위 보. 보자기 내리세요. 자, 가위 바위 보. 오 가위 내리세요. 가위 내리시고. 가위 바위 보. 오 주먹 내리시고. 주먹 내리시고. 가위 바위 보. 오 주먹 내리시고. 자 일어나볼까요? 사랑하시는 분들 일어나볼게요. 어, 일어나볼게요. 아까좋았어자 여기서 가위바위보 해볼게요. 가위, 바위, 보. 오, 가위 내리세요. 가위. 오, 몇분안 남았어요, 진짜. 가위, 바위, 보. 오, 보자기 내리시고. 가위, 바위, 보. 오, 모두 보자기 내리시고. 좋습니다. 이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2층 2층에 있신 분들도 앞으로. 한번 들어와 주시겠어자 시간이 있으니까 시간 있으니까 그 동안 우리 바니의 바니가 춤을 아주 잘 추잖아요. 바니의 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음악 준비려나요자 음악 큐. 자, 여기 있는 친구들, 우리, 달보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달보나 나와주세요, 달보나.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